두 장 보냈어요?
아니.
두 장 보냈어요.
네?
두 장 보냈어요.
아, 진짜. 눈이 안 보여, 어떡해. 아. 다 보냈어요, 카톡. 이 번이 어디지? 카메라 이 번이 어디야?
이 번이 가운데 아닙니까?
얼굴만 보이는 거야. 이 번이 가운데냐? 거기 서 있어봐.
일 번일 수도 있어요.
어?
이쪽 거.
정답 없어. 정답 없어. 네 얼굴. 내가 그대로 가. 한번 말해봐.
아, 아, 안녕하세요. 마이크 테스트.
왜 계속 말해?
잘 들리시나요?
계속 내가 말하면서 아, 너 전경 발표를 해.
예?
네 전경 발표.
제, 제 뭐 발표요?
어?
무, 무슨 발표요?
전경 발표.
예? 잘 안 들립니다.
전경 발표하라고.
그, 그게 뭔지 모르는데.
이게 이 번 카메라냐? 어?
어, 그게 일 번 아니면 이 번인데 화면 좀 흐린 게 그 텐이고. 아, 아, 마이크 테스트 잘 들리시나요?
자, 네가 가서 봐봐봐.
어, 조심하세요.
지금 내 목소리가 들려, 잘 들려.
여기 있잖아. 테스트 할 때 조심하고. 여기 있잖아. 마이크 있지. 이거, 이거, 여기에서 마이크를 죽여. 일번 죽이고, 죽이고. 자, 이거 무선 마이크 테스트, 무선 마이크 테스트, 무선 마이크 테스트. 무선이 일 번이야. 무선 일 번. 내 얼굴 지금 보이나요? 제 얼굴 보이나요? 제 얼굴 보이나요? 어, 지금 여기다 맞춰놨네. 자, 소리 괜찮아요? 지금 여기다 맞춰놨네.
안 보여요. 다른
자, 예, 소리 아마 잡음 좀 소리만 줄이면 괜찮을 거예요. 지금 일 번, 일 번 무선 나머지 다 죽이고, 카메라 일, 이, 삼 마이크 죽이고, 무선 마이크 일 번만 켜놔줘. 자, 일 번 카메라 켜고 일 번 카메라로 돌려봐봐. 보이는 거. 그리고 요 마이크 이 번 켜봐. 이 번, 이 번. 무선 말고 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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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. 이 번. 메인 이 번, 이 번. 일 번 끄고. 자, 마이크 테스트, 이 번 마이크 테스트. 화면은 일 번 나가고 마이크 이 번. 자, 이건 콘덴서 마이크. 지금 이 번 마이크는 콘덴서 마이크 나갑니다. 콘덴서 마이크 테스트가 어떤가 봐주세요. 마이크는 무선이 더 나은 것 같아. 잡음이 많이 들어가. 콘덴서 마이크가 거기서 제어가 안 돼서 또 안에 제어를 해야 하는데 복잡해서. 지금 콘덴서 마이크 이 번 끄고, 자, 일 번 카메라 마스크, 일, 이 번 마이크 꺼주고, 일 번.
자, 일, 여기 봐보세요. 거기 상관없어요.
자, 일 번 카메라 마스크, 일, 이 번 마이크
자, 화면만 좀 더 얼굴 봐보시면 돼요.
초점이 아니야.
자, 카메라 일 번에서 소리 들리고 지금 화면 이 번 돌려보세요.
노출이야, 노출.
이 번, 이 번 화면으로.
더 밝게 노출 더 열어줘야 된다.
화면 이 번 보내주시고 송출해주시고 마이크는 이 번 한번 켜보세요. 일 번 끄고 일 번 마이크 끄고 이 번 마이크 한번 틀어주세요.
뭐 이게 매뉴얼 기능을 알아야 노출을 잡지.
자, 어때요 소리? 잡음이 들어가나요? 양쪽 카메라에서 들어가는 건데 지금 현재 여기에서 나는 목소리로 가는 겁니다. 앞에 무대에서 나가는 소리고 지금 현재 잘 나가는가 모르겠습니다.
소리가 안 나는 것 같은데?
한번 테스트 한번 들어봐 주세요.
응?
자, 하나, 둘, 셋.
음.
마이크, 어, 마이크 일 번, 이 번 끈 상태로 어, 현장 카메라 마이크, 카메라 마이크 이 번, 이 번 카메라 마이크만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.
지금도 소리가 다 똑같은 전원인데? 저런 소리가 잘 듣는.
잡음 어때요?
괜찮아요.
괜찮아요? 자, 카메라 이 번 끄고 일 번 나가 일 번 송출해주고 일 번 마스크, 일 번 마이크 다시 한번 테스트 해주세요. 자, 일 번 바꿨어요? 예, 바꿨으면 이렇게 표시. 자, 일 번 마이크, 일 번 카메라, 일 번, 이 번 카메라, 아니 마이크 끄고 어, 일 번 카메라 마이크로 지금 나가는 겁니다. 화면도 일 번으로 나가주세요. 일 번 같이. 예, 지금 이 마이크, 일 번 마이크, 일 번 카메라 마이크로 나가는 겁니다. 소리 어때요? 준석씨? 괜찮아요? 답을 해주세요. 준석씨 유튜브에서 어땠는가요?
무선 마이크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.
무선 마이크 아마 제일 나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 번, 이 번 화면에서 삼 번 화면 돌려주시고 화질 제일 떨어진 삼 번 돌려주시고 마이크 삼 번으로 켜주세요. 다 나머지 아웃시키고. 자, 삼 번 어떤가요? 제 모습 잘 안 걸, 희미하게 아마 걸릴 거예요.
이것도 자,
자, 목소리는 어때요? 소리는? 저도 지금 더 보고 있는데, 예.
주변 소리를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카메라 마이크를.
어떤 소리가 어때? 별로? 아, 여기 이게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일 번, 이 번, 삼 번 카메라 다 꺼주고 무선 마이크 다시 갑니다. 자, 메인 무선 마이크 일 번. 자, 어때요? 잡음 많이 줄어들죠?
아마 무선 마이크가 제일 테스트가 강할 거예요. 어때요? 목소리 잘 들리나요? 자, 여러분들 오늘 전남 제일의 경제도시 광양에서 어, 광양 커뮤니티 센터에서 커뮤니티 센터 대강당에서 지금 테스트 방송하고 있습니다. 전남 제일의 경제도시, 자, 광양제철이 있는 곳이죠. 그리고 어, 여수와 어, 명소로는 여수와 <laughs> 광양을 잇는 한산도, 한산도 대교 맞나요? <laughs>
무선 마이크가 제일 좋아요.
예, 무선 마이크 제가 테스트 어제 저녁에 해봤는데 무선 마이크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선 마이크까지 해봤어요. 자, 제가 여기에서 커뮤니티 센터가 몇 층이죠, 우리? 거기 한번, 거기 쪽 소리도 들어봐야 하니까 한번 같이 한번 말씀해 보세요. 여기가 몇 층이에요?
일 층
아, 우리 일 층인데 총 총수가.
몰라요.
네?
몰라요.
대답 크게 하세요.
모른다고요.
이름 관등성명 대보세요. 자, 컨덴서 마이크, 아니, 그 무선 마이크가 아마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전파 방해가 덜 받으니까 그래요. 이 선,
이쪽 소리도 잘 안 들어가는 것 같고 합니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앞으로 무선으로 가겠어요. 이제 근데 무선은 여기 지금 두 개를 켜놨는데, 어, 자, 합쳐서 가는 거니까, 이 어느 정도 테스트 됐어요, 이제? 이사님, 테스트 되, 되신 것 같아요?
네.
그, 요, 뭐냐면, 유선 있잖아요. 그, 그, 바로 컴퓨터에다 꼽는 것보다, 요 쓰리콤이 있었잖아요. 라우터. 그걸 같이 쓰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.
지금 이게 카메라가 화이트 밸런스 잡으셨어요?
예. 아니, 안 잡았어요, 거의.
그 저기 노출은
노출도 안 잡고 그냥 자동으로 해놨어요, 지금.
카메라 자동으로 잡으신 거죠?
예, 예, 예.
이
그러니까 어두운 곳이라서
하기에는 화질이 너무 떨어져요.
아마 그럴 거예요.
네.
지금 여기가, 요 장소가 불이 많이 들어간 거라서 그 별도로 잡아야 하는데,
그 매뉴얼 기능 안에서 화이트 밸런스하고,
아, 제가 실력이 안 돼가지고 <laughs> 야외에서만 생각을 해서.
아니 그러니까 그 실내 형광등 정도면 웬만큼 잡히는데 그건 조명 컬러가 다르기 때문에 이, 이 화질로는 불가능해, 이런 데서는.
그렇죠. 예, 이거는 또 다시 잡아줘야 해요. 예,
뭐 저 오늘 테스트니까 저 그리고 뭐 장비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제가 저걸, 저길 불안했던 게 뭐냐면, 저 카메라로는 또 안에 조작을 해줘야 하잖아요. 근데 그걸 금방 하죠, 뭐.
근데 촬영 전문가들은 뭐 금방 자기 카메라니까 매번 하는, 요즘 장비가 워낙 좋아서 오토,
예. 그러니까 스마트폰 같은 경우 우리는 금방 하는데, <laughs> 지가 알아서 해주니까.
오토로, 오토로 찍어도 화이트 밸런스하고 노출 다 나와요.
예.
요즘 장비들은 워낙 좋아서. 근데 제가 보기에 저 장비들은 요, 요런 용도의 생중계용은 아니고 실내에서 뭐 포럼이나 이런 정도에서는 그 요번에 그 콘서트 투 편, 그 편집본이 아니라 실황팀 그 정도 그, 그 정도가 그게 다 오토로 찍는 거예요.
옛날 거라서. 아니, 아니야. 그냥 가볍게 생중계 한다든가. 그렇죠. 조그만 소규모에서. 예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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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것도 그 장비는 좋, 걔네들은 촬영 전문팀이라 장비가 좋아.
그렇죠. 예, 그러죠. 한번,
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컬러 저 화이트 근데 약간 보니까 이제 보정을 덜 했는데 급해서 김재무 회장님 얼굴이 약간 붉게 나오잖아.
음. 아, 거기는 붉게 나와요, 일 번은.
그 색, 색 보정을 해야 돼, 그런 거.
그러니까, 근데 여기 그 카메라 있잖아요.
음.
화상 보이는 게 이게 더 좋더라고요.
근데 지, 지금 이거는 뭐 이 카메라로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
보여지는 건. 그 현장에서. 아, 여기는 안 돼요. 저, 그, 제일 걱정인 건. 더 앞으로 이걸 온다든가 아니면 여기 조명, 여기 조명이 아예 여기 켜질 거예요, 아마. 안에도.
조명 켜지면 더 심각해져요.
아니요, 그러면 좀 더 나아요.
아니, 그 화이트 밸런스하고 이런 여기 이 피부톤이나 이런 게 다 달라지기 때문에 화이트 밸런스를 다 최, 그럼요.
그렇죠. 그 일, 일 차 할 때 있잖아요. 일 차 할 때 보니까 화질은, 얼굴 화질은 좀 잘 나오더라고요.
아니요, 그거, 그, 그렇게 찍으면 못 써, 영상을. 그것도 보정을 해서 유튜브에 올린 건 저희가 보정 작업을 편집해서 다 잡아낸 거예요.
음, 그렇구나.
근데 지금, 지금 이 차 하는 것도 촬영 전문팀도 보정을 했어야 되는데 급하니까 풀 버전으로 하고 또 편집본에서 잡을 건데 얼굴이 붉게 나오잖아요.
안 하고 바쁘니까. 예.
그거 다 잡아내야 된단 말이에요, 결국은.
아, 제가 물어, 요 라이브 중계 하는데 물어봤거든요.
음, 음,
물어봤는데, 방, 요, 그, 신문사, 이건 좀 이따 이야기해.
음.
방송 중에 나가니까.
아니, 일단 마무리를 좀 하시죠. 저, 저 들어가야 되니까.
자, 이제 됐죠? 테스트 다 끝났죠?
음.
준석씨, 테스트 다 됐어요? 유튜브랑? 이제 접어도 되겠죠?
예. 식사하러 가시죠.
네, 알겠습니다.
식사로 가시죠. 그 일정이 지금 오후에 일정이 있어서.
예, 예. 자, 여기 얼른 접게.
식사하러 가시죠.
응.
자, 거기 다 꺼. 일단 꺼. 카메라부터, 거기 카메라부터 꺼주세요, 먼저.
어,
껐어요, 껐어요.